사회적으로 노무현 대통령처럼 직속 상관이 시키는 대로 그렇게 살고 좋은 일이라고 뒤집어 씌우고 자살하는 행실은 있을 수가 있다라고 봐. 그러나 나는 내가 청한 청산 가루를 먹고 일어났어도 중국집 장급이라는 것은 일터에서 수장, 대령, 소령, 중령도 대한민국에 나와서 깝신깝신 사업체를 갖고 일을 해도 대한민국 전쟁도 예방하는 게 실제로 중국집이요. 운수계통이지만 나는 그것을 철이 들게끔 중국집에서 배상을 잘한다고 한국 전쟁을 표 대표로 군산시에서 내 신분으로 놓고 한국 전쟁 영화를 실제로 재편하듯 내가 다녔던 만수장 간판을 걸고 했어. 그래서 지원금이 그때부터 쏟아진 건 사실이고, 응? 대한민국이 아무리 포장을 한다고 해도 안 돼. 안 되고, 사람이 너도 결론적으로 잘 들어. 내가 지금 밥을 해서 너한테 미겨. 남자가 됐건 여자가 됐건. 그러면 그게 사랑이요. 엄마로 아빠로 보면 사랑이고, 네가 사먹는 걸로 따지면 악순환이고. 근데 이것만 꼭 기억해. 기름기가 있는 중국 음식을 먹으면서 네가 거저 먹으려고 하면 속여서 안 받고, 내가 땡겨서 돈 주고 사 먹으면 맛있고 그래. 그건 내가 노하우를 그때 내 스스로 익숙하면서 사장님 앞에 실제로 자원봉사답게 여명답게 실제로 내 그늘진 자아가 풍실이, 나 실제로 몸이 참말로 여성스럽게 이뻤어. 내가 가끔 강제로 병원 다니면서 내 몸 달라고 했던 날이 그런 날이 있어. 그러나 지금은 이제 아무리 살을 빼려고 해도 안 되고, 중풍이 오기 전에 우리 사장님이 사실은 나한테 면을 더 많이 먹여. 실제로 중풍이 오기 전에. 근데 내가 왜 이런 강요 좋게 세월 뒤 번복돼서 얘기를 하냐. 사람이라는 것은 내 말을 듣고 가는 게 현실이요. 그리고 자서전도 그래. 자서전도 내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자서전을 쓰는 것이지, 내 말은 풍신이라고 믿거나 말거나 하고 지 마음대로 막 자서전을 쓰면 걸려, 법이. 근데 종이 아니게 내가 살았던 것이 참 못 나빠. 응? 실종화처럼 미군 기지국이랑 허망해. 쉽게 말해 테란도 돼. 근데 거기서 잠을 자고 있는데 사장님이 두 분이 자꾸 찾아온 게 우습게 봐. 우습게. 그래서 나는 참말로 미치겠네. 응? 집이라고 이런 차라리 이 아파트라면 개가 망신해도 어떻게 해보겠는데 집이라고 간판도 없고 아주 사람을 우습게 지금 이거 나 이거 지금 내가 인생 소결이지만 내가 실제 사장님 당신네도 내 낯짝 치다 보면 엊그제 먹은 밥이 구토가 나올 만큼 시인해야 돼. 응? 내보다 나이가 10년, 15년 앞선 노인양반 당신도, 응? 풍이지만 내 몰골을 치다보면서 자축을 해야 돼. 실제는 내가 그래서 당신네 인덕한테 집주인을 좀 혼내주세요. 응? 이게 집입니까? 호소를 했어. 응? 그리고 사장님 당신 내 이분도 내가 이런 집에서 출근을 하겠습니까? 그러고 물었고, 응? 그리고 더불어 한 번 더 내가 당신네 가족상이 일을 잘하고 있는 환자면 대한민국 신분으로 그럼 저를 집 좀 옮겨주십시오 요구도 했어. 근데 그런 것은 너한테 돈 쓰는 건 다 싫고, 응? 그저 내 가정에 우화는 닦아줘라 이거야, 한국 사람한테. 그럼 돼. 그래서 자축하듯이 대한민국 이 예비군들만 오는 날짜가 있으면 내가 대표로 나가. 대표로. 그래서 내가 한 세월 청춘 없이 늙으면서 한 말이 그 말이야. 당신네 치안본부장 본부석을 위해서 내가 실제로 내 개인 돈 써가면서 이런 적극적인 아픔을 참욕으로 알고 가야 됩니까? 내가 그러고 한번 물었어. 응? 그리고 지금 실제 내 눈 밑에 있는 주름살을 보면서 당신이 침받은 만큼 못 주겠다 해서 재밌습니까? 지금 방송돼. 응? 그래서 인간 세상은 일성이라는 것은 내 나라에 아무리 자유분방 국가 예의지국 이별이 왔다 해도 일성이라는 것은 내 나라에 침범을 못하는 것이요.
그리고 내 나라 쉽게 들어와서 내 나라 내 방에서 개인 물건을 가져갈 수 없는 게 일성이라는 것이요. 그래서 정치계가 나라는 인덕을 갖고 호소를 할 때 나는 실제 물어봤어. 그러나 정직했던 한 교우가 말해줬어. 네 생부를 전부 다 반납하고, 쉽게 말해 생부를 갖다가 교회에다 바치라고 나한테 옛서름을 줬어. 그때 내가 반전을 했어. 고생스럽게. 나는 못해요. 왜? 내 건강이 소생도 못하는 절규하는 암입니다. 그리고 내가 현재 재산을 모은 것도 없습니다. 고백을 했었고, 그러면서도 보여줘. 내가 지금 실제 낯익은 얼굴이지만 내 집에서 내가 넉넉해서 고기 한 끈을 못 사 먹습니다. 그리고 빌어. 그리고 그 교회에 가서 일주일에 한 번씩 기도를 하고 밥을 얻어먹었어. 그리고 찬불이라고 하지. 그리고 더 이상은 못 지탱하듯이 다시 한번 그 중국집에서 애탈 것 없이 소름 끼치게 이해를 준다고 해서 갔던 것이 이런 예절 없는 세월호가 심장 집회 자아로서 나한테 거론한 것이 그거예요. 내 나라 순수 소견 있는 아가씨들 입냄새에서 채출하듯 네 몸이 당했어. 당했는데 그 새끼를 낳았어. 그 새끼를 낳았는데 어떻게 했으면 처방하면 좋겠어. 그래서 소견을 남모르게 내놓고 실전한 것이 실제로 말하게 잔혹하게 내 본의를 쳐다보면서 이 많은 이들이요, 야 본의에서 썩은 내가 나. 근데 우리 집에다가, 우리 시에서 우리 집에다가 얼마나 잘했다고 평점을 줘야 되냐고 구박을 하게 된 게 실제였어. 그리고 쓰러지지 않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일성 인재 이석답게 내 시 자주 찾았던 한 돈 본부석에 앉아서 개명하신 한 가수님이 실제로 그날 벼락을 맞았어. 벼락을 맞고 절규하듯, 나도 군산시 행사장에서 봤을 때는 분명 아름다운 여성이었어. 근데 몇 주가 지나듯 몇 년이 흘러서 내가 정신 차리고 인피 한 식당 가서 사진을 보듯 텔레비를 봤더니 아줌마가 됐는데 몸이 부었어.
결혼해서 이미 이 군산에 왔을 때와는 달라. 그래서 그걸 쳐다보면서 정말 애석하다는 걸 느끼고 내가 정처 없이 걸었던 길과 같아서 한 보고가 그거요. 사람을 그냥 버리기는 싫고, 응? 뜯어서 갖기도 싫고, 몸을 버려서 그 몸이 축나서 떠나는 걸 좋아하는 게 남성이라는 건 알고는 살지만 어떻게 해서 한 군이, 응? 이룰 수 없는 사랑을 집행적 가압류로, 응? 질서답게 쑤셔서 애를 꺼내갖고 가냐 이거예요. 그것을 내가 정서답게 일하면서 부럼 떨면서 만나온 사회가 낯익고 안 사회라서 예비역 중대본부 속해요. 그리고 더 나가서 니들이 왜 이렇게 살면서 우리 눈앞에 내 눈앞에 그리고 나보다 더 못된 사람들 눈앞에 혼자 살면서 기각이 흥분도 않고 재밌는가 보면 참말로 못된 놈들. 못된 놈들. 이미 여성으로서 아름다운 니를 걷어차고 새끼를 낳아서 지 옆에 갖다 놓고 밥상을 호화 찬란하게 처먹으면서 즐겨. 그리고 예로부터 성병 질병이라고. 성병 질병. 그래갖고 성병이 어떠한 증세가 생기냐? 여자한테 무작정 다가서지 못하는 것을 성예방이라고 그래. 근데 그 여자나 나나 사람이 주위에 사람이 없다 보니 게 접촉을 해서 임신을 하게 돼. 갖고 그 임신을 한 애를 키워가면서 먹여가면서 즐겨. 그게 성병 예방, 성병 예방 접촉 장소에 그 누구도 갈 수 없는 게 지금 현재 이 물굴이요. 물굴. 그래서 내가 지나치는 흡연은 안 했지만 내가 법례를 알고 사직계 사조직의 하늘 부끄러움 없이 알고는 살지만 내가 옛날 말한 말이 정상적인 말은 아니었어. 왜? 내 뇌에 내가 가락을 먹고 싶을 때 흥분이 되는 게 약이요. 그 약을 먹으면 내 뇌가 쉬어야 돼. 그 시절이 20년 넘게 그랬어. 그때 내가 강요하지 못한 게 남성이나 여성이나 실제는 다 좋아했어. 그래서 지금은 내가 어디 가서 보고 배운 대로 가락을 집어도 우리 집에 돈 훔치러 왔다가 실제로 우리 가족도 모르게 사정을 하면서 우리 눈에 핫 내 조상을 모시고 살아야 될 여성이 나빠. 여성이 실제로 말해서 다른 남자하고 잠자면서 우리 집을 막 흥분을 업을 시켜. 왜냐면 우리 조상한테 분명히 임신을 하고 새끼를 낳아서 조상하고 같이 밥을 먹고 죽는 날까지 가야 될 조상의 여성이 다른 남성하고 자. 그러면 조상도 쳐다보면 흥분해. 흥분. 그래서 그 개천을 내가 실제로 미래병원 다니면서 우리 살아생전에 우리 삼촌 집이 김제라는 걸 알아. 김제라는 걸 알면서 내가 어떤 신용을 듣냐. 내가 병원에 혼자 척척이 앉아 있어도 개 같은 소리를 다 들어. 그리고 처방이라는 것은 밥 먹다가도 울어야 돼. 그런 세월을 고비고비 넘기다가 우리 어머니 가족처럼 한 분이 빛이 돼. 그러면서 개망신을 준 게 우리 아버지 족보요. 그래서 인간 생활은 내가 아무리 못났고 잘났건 간에 내가 만나서 서약을 안 했으면 그게 이루어진 사랑이 아니야. 그래서 처방이 없다고 그래요, 사실은. 그래서 내가 김제에 실려갈 때는 이미 그 집 외갓집 친분이 이미 못돼 먹은 마음으로 데리고 갔고 이미 일어나서는 그 집 호상이더구려. 그래서 강제 집행성은 없듯이 내가 그 집한테 돈을 못 내는 것도 사실이요. 내가 살면서 가져야 될 생부를 내가 뭐로 줘. 그런 의지가 없으면 못 사는 게 현실이듯 내가 당신 집에 혹여라도 석유 물을 마시고 가서 지침을 한다고 해서 다 죽는 건 아니요. 그래서 보란듯이 피가 모자라서 폐가 땡기면 차라리 욕이라도 한다지만 한 세월 무정하게도 내 가정 나도 모르게, 응? 아름다운 여성을 갖고자 쉽게 말해서 그 조카를 부모와 같이, 응? 부모와 같이 동참해서 제가 우리 집에 우환이 끓는 애라고 생각을 하고 법적으로 절차를 잘 보면 그게 병동이 아니라 살인이에요. 살인. 그래서 인간 세월 내가 실제로 십자가 앞에서 기도하는 적도 있다만 묻고 따르고 싫고는 나도 해. 나도. 그러나 내 가슴에 낳지도 않는 자식이 나한테 오늘은 좋고 내일은 싫고 그건 돼. 그래서 내가 아무리 못났어도 내가 낳지 않은 자식 앞에 내가 무릎은 못 꿇어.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생산성은 가게예요.
가게. 그래서 여러모로 다 인간 통고 통 다 제보로 내가 차린 가게는 아니다만 실성인자로 내 하루 살아가기 위해서 심의성, 심사성 숙고하게 내가 무릎 꿇은 것은 가게에서 그랬지 내가 개별적으로 가네들 앞에 무릎 꿇고 사장진 앞에 죄를 짓고 나갈 일은 하나도 없어. 그래서 단체성이 아무리 물어도 나는 시비 걸 사람도 없고 그래서 해로운 사람도 없고 딱 하나 발표하고 싶은 건 그 말이요. 현재도 인간이 사는 문 앞에 인격체가 많아. 그렇지만 나한테 돌을 던진다면 그건 분명히 엊그저께 삽입못하는 여자가 쉽게 말해서 아래가 남성이었던 한 세월 새끼를 다섯을 낳아갖고 자기 자신이 이 뇌에서 시킨다고 여자로 둔갑을 해서 나온 게 이런 더러운 학회가 나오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정신 모르고 미친 남자 학교한테 말하는데 아무리 내 남자가 강요하지 않고 내가 싫어하는 여성이 연하가 있건 연상이 있건 여자가 싫다고 해서 성전환을 해놓고 세상을 뒤집다 보면 나와 이북 전체 이북이 단전해서 그런지 엊그저께 실제로 말해서 순댓국밥에서 내 테란로에서 하던 식으로 나를 치고 갔지만 가네들 키가 난쟁이 족보만 해. 난쟁이 족보만 하고 화상 이렇게 전화로 봐서 그런지 실제는 키가 엄청 작어. 엄청 작고 내가 볼 수 없었던 것은 기가 막힌 유부남 스타일이 아니라 실제로 난쟁이 족보만 한 것이 와서 사람 앞에서 큰 소리는 치는 게 사실이고, 예? 호소하고 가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인간 세상 내 부모 족보가 실제로 말해서 시집을 갈 때 대한민국에 올 때는 가시네로 둔갑을 하고 와. 가시네로. 응? 그래서 내가 대한민국 이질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대한민국 사내들한테 말할 수 있는 것은 이북 전체가 남자로 살아가는 오인 좋은 동성연애자 고추가 없는 여자라는 걸 처음으로 알았어. 그리고 중국 신분으로 실제로 여성이 대규모 집회 같은 대한민국에서 알려줘. 나처럼 이 여성으로 늙어가면서 머리가 씻고 트면 전부 다 남성 집안으로 우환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는 것을 강제로 느끼게. 그래서 여기다가 돈 넣고 가. 불질르기. 그래서 내가 실제로 강요하지는 않지만 이 집이 돌로 촉각을 느끼고 불을 던지고 가면 어떠한 폭연이 오냐. 바로 눈앞에, 당신 눈앞에 빛이 반사이동으로 4번 와. 그게 왜 그냐. 당신이 믿는 서와 군이 있듯이 내가 엊그제 말했지. 순댓국밥에서 머리를 맞았다고 했어. 그날 참석자가 정은이 맞아.
이북 김정은이. 근데 못내 아쉽게도 남자 네 놈이 실제로 말해서 정은이 흉을 다 닦아줘. 왜 그냐? 일성인자라도 남자가 갖고 놀으면 돼. 갖고 놀으면 되고, 내가 실제로 기분 나빠도 분하지만 딱 한마디 더. 여자가 아무리 시비 나빠도 남자 앞에서 싫으면 싫은 것이요. 그래서 내가 대한민국 여성으로 건강하지 못한 몸이 이북을 왜 처방하지 못하고 큰 소리 치면 건방졌냐? 실제로 시비 하나요. 시비. 그래서 여성이 이 군에 참석하듯 지네 집 전쟁하듯 담을 수 없는 게 몰려드는 게 사실이요. 단합 당체. 그래서 통보장을 나한테 어디서 하냐? 중국집 잘 들어. KT 폰 대리점이 아니라 전화국에서 해. KT가 전화국이요. 전화국에서 나한테 발대식을 해요. 건방 떨면서. 그리고 세월이 또 흘러서 폰 대리점에서 해. 근데 홍익점이라는 거 딱 하나 집어서 얘기해 줄게. 홍익점이란 남자가 다섯 근무하는데 여자가 하나. 그게 홍익점이에요. 그 인물 묘소라고 그래요. 여자가 근무를 잘하든 못하든 항상 남자 옆에는 여자가 있어야 되고 여자 옆에는 남자가 있어야 되는 그런 직업 전야가 거기요. 그래서 얼굴 마담이라고 하지. 그래서 그 여자를 쳐다보면서 내가 계속 뒤 추적을 했더니 이게 웬일이요. 우리 시에 조그마한 곳에 한 조가 같은 큰 집 작은 집이 자식을 낳아서 클 때 꼭 이런 사람은 있어. 국회의원 강요하면서 죽이기. 실제 고양이 이북이라는 이름으로 처벌하기. 근데 다 나가서 보면 이쪽 저쪽 질 나쁘지만 큰 집 작은 집이 이북 중간에 서서 너는 약 먹고 너는 먹지 말고 판정 떼는 게 중국 사람이야. 그래서 우리나라는 결론적으로 니들이 아무리 집 받고 떠들고 총 들고 와도 내 나라는 이미 홍익조와 조언이 아버지 세계부터 여자는 여자 남자는 남자는 있다만 평등 그 자체가 남자나 여자나 똑같은 일을 하고 평등하게 사는 것을 자유라고 해요. 그래서 나는 태어나기 전에 대한민국 자유를 알지만 이것은 알고 살아. 니네 우리나라 학교 다닐 때, 나 학교 다닐 때요. 학교 다닐 때 교복을 입었는데 선생이 단체성에서 교복 입으라고 하면 교복 입어야 돼. 이것을 니네는 중국에서나 이북에서나 똑같이 해. 근데 우리나라는 교복을 벗어버리면 절대로 동요 안 돼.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상 참말로 모자란 게 아니라 이런 게 있어. 실제로 강요하진 않지만 중국을 떠나서 대한민국 소견에 대한민국 신분으로 일터에서 해. 나는 남자만 알고 살아요 하면서 몸을 주는 여자가 있어. 그런 여자를 쉽게 말해 우리나라는 더러운 년이라 해요. 더러운 년. 그래서 내 나라 대한민국 신분으로 중국에 떠나면서 나한테 중국 떠난다는 소견을 내면서 왜 건방지게 가냐? 이미 내 나라 사람이면 조선족이라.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눈에 씹히게 말을 하지만 내 나라 사람은 절대 그런 나쁜 행실은 안 해. 그러나 조선족, 중국 사람을 조선족이라고 그래. 중국 사람은 실제 발대식이 중국을 떠날 때 신분증이 회계하지만 회사 직원으로도 가. 그래서 내가 여성 최초로 발견하지 못했던 한 인재 같지 않던 송씨 집안이 터무니없이 나한테 덕망을 갖다 준다고 하지만 앞으로 내 집에 우환이 와도 나는 이 집을 이미 처벌한 것이 우리 엄마 장례식장에서 건방진 차, 그래도 체어맨을 몰고 올 정도면 미친 집이야. 그래서 남의 집 살인을 당해서 관 속에 들어가듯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가는데 건방지게 인사도 않고 말도 안 했는데 건방지게 자신 승용차를 과부하면서 자신만만하게 내 어머니 내 아버지 장례식장에 오는 그런 기집을 이미 송천불악이요. 그래서 생과사가 아무리 오락가락해도 인덕은 이미 끝났어. 그러나 이것은 생각 깊이고 자의지만 내가 인생 여성으로 학대를 받으며 일어나면서 제일 더럽게 악령 붙은 것은 내가 왜 이렇게 덕이 없을까? 내가 이렇게 부가 모자랄까? 어머니 앞에 왜 이렇게 자신이 모자랄까? 내가 엄마 아빠 자산을 왜 못 보달까? 왜 복이 없을까? 왜 가난할까? 그것을 너무나 철저히 느끼면서 절규하고 마지막으로 통보한 게 이 말이야. 내가 가진 것이 없지나 너한테 내 가족 상으로 현재 내 언니 옆에 부가 그 자산의 조상으로 네가 내 옆에 있으면 이렇게 망하는 것을 내가 어찌 물러보고 너 같은 여자를 시비라고 욕하고 살았을까. 그래서 인간생은 더 넓은 자연과 부를 갖기 이전에 너 같은 지진년이 실제로 말해서 같이 걸어온 길에 양을 잃고 살아서 소름 끼치게 내 언니 옆에 있는 부의 부관을 자산과 같이 가지고 가면 돼. 이렇게 남성. 나는 절대 속옷은 안 벗지만 나를 잔인하게 밟고 올 것 같으면 지금 보고해. 그러나 나는 이미 내 입안에서 가져간 것은 하나도 없어. 딱 먹고자 하는 것은 너나 나나 부전자전 십전이야. 그래서 어느 날 내가 너한테 슬쩍 없어질 때 똑같아. 그래서 송인자 집 주변에는 항상 가상 내가 탐욕이 있으면 여사나 남사나 가지고 싶은 자산이 사실이지. 그래서 그저께 부정천리 육신이지만 내 집에 그나마 조순하게 왔던 기집년도 실제로 말해서 내가 송인자 집에서 덕망 없이 채찍질을 하고 맴맞을 때 2년 동안 나한테 부정하게 갚아야 될 돈 현금마저 싹 무마시키고 떠나는 게 바로 이런 자리야. 그래서 세창가에 가서 아무리 신고를 하고 보고를 해도 이미 송인자가 손댔을 때는 내가 친구로도 못 가는 게 장인순 때부터 생긴 일이야. 애석하게도 내 몸에서 나는 이미 가질 수도 줄 수도 없는 사돈관계인 게 매에 맞는 감정을 놓고 내 옆에서 기집년은 닦으면 그만 가서 새끼 나면 댕기. 그래서 최종 마무리는 이 씨팔놈 가신 애들이 난소암 절개로 여자 분실도 못하고 임신도 못한다는 걸 알고 내 주변에서 가신의 모심에 현금 재산 싹 가지고 떠난 게 송인자라고 밝혀. 그럼 왜 미래주라는 말이 근신처에서 속임없이 막 번졌는가 이제 아시겠지. 내 그런 개같은 년한테 실제로 논산 여관에 들어가서 전화번호에다 대고 통보해. 애석하게 네가 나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네 년이 내가 만나온 여자들을 다른 남자가 갖지 못하게 잘 닦아놓으면 네 년이 와서 가져가더라 해서 미래주라고 했어. 미래주. 알고 처량하게 씹든지 말든지 그만하고 송인자가 가신 길을 다시 한번 닦는다면 네 년도 내 앞길에서 철저히 가시리라. 알고 내 재산 꿀떡 처먹고 냠냠 쩝쩝 꺼져.